유희왕이 똥겜인가요? 포켓몬이 똥겜인가요?
포켓몬이 똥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아 포켓몬이 예예예예 예, 개똥게임입니다. 개똥게임 개똥게임 개똥게임. 예, 포켓몬이 똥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어. 최강의 운빨 존망게임 포켓몬스터를 만나보시겠습니다. 가이오가 어디 가냐 얘들아? 가이오가 다 죽었냐? 가이오가 제일 많던데요. 따로 따로 돌릴 때는 가이오가 제일 많던데. 가이오가 다 뒤졌나요 여러분들? 가이오가 어디 갔나 오늘? 자시안 자시안 다이할로우에 안 죽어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아무도 안 죽기 때문에 다이할로우 날먹 노리는 거는 좀 뇌절이고요. 음... 네네, 바로 뺄게요. 교체를 할게. 근데 내 거수참 한 방에 안 죽을 수도 있지만 그 생구들 포함하면 거의 죽거든요. 파이어 내서 저 친구 거수참 받아서 혹은 게임으로 보숙이면 개이득이고, 에, 받아서 불꽃몸 노려보고요. 물론 안 터지겠지만 내 파이어는 픽업 썬더니까. 뭐냐 이거 뭘로 빼냐? 누구야? 폴리곤투야? 말도 안 돼요. 네네, 왜 굳이 폴리곤투로 빼지? 어, 아무튼 특공상승 좀 꼽네. 예, 특공상승 좀 꼽긴 한데 특공상승을 없앱시다. 매지컬 플레이 한번 치고 폴투가 오늘 좀 많네요. 음... 대타 출동을 사용하였다. 세상이 싫다. 폭풍 쳐라. 깨겠지, 폭풍이면은. 매지컬 플레이면 저 정도면은 폭풍이면 대타 깨겠지, 당연히. 싫다. 싫어. 싫다, 싫어. 증오스럽다. <clears throat> 나쁜 놈 뭐 쓸 거야. 폭풍 난사 잘 안 뜬 것 같은데. 매지컬 플레임에 저 정도면은 폭풍엔 까여야 된다고 보는데. 이번에 대타고. 어. 뭐야, 상대방 기회 어떻게 돼? 네네네. 대타 에이치피 회복. 속임수나 섀도우볼 있을 거고. 나머지 하나 뭐지? 일단, 보, 일단 봅시다, 일단은. 어, 잘 맞추네, 그래도 오늘은. 네, 봅시다, 여러분. 오늘 좀 경기가 기네요, 전체적으로. 안 깨지는 건가, 난수가? 냉동빔. 끔찍하다, 진짜로. 끔찍하다, 진짜로. 속임수 냉동빔. 끔찍하다, 진짜. 안 되겠다. 얘들아, 안 되겠다. 다들 누워! 여러분들, 누워, 빨리! 저스트 채팅 방송 on! 네, 저스트 채팅 방송 on! 네. 그냥 폭풍 한번 쳐볼게요. 만약에 도깨비볼 걸고 빠질 수 있으면 개이득이라서 이번에 대타 깨질 수 있나 한번 보고, 대타 깨지면은 도깨비볼 쓰고 빼면은 정말 개이득이에요, 여러분들. 도깨비볼부터 쓸걸. 폴리곤한테. 냉동빔! 왜 냉동빔이지? 뭐 매지컬 플레임? 혹시나 이번에 대타 안 쓰면 개이득이니까. 질문 편하게 하세요. 이럴 때, 어, 이럴 때 질문 편하게 하십시오. 불꽃 타입 안 오나요? 냉동빔 두 번 맞았어, 이 새끼야. 뭐야, 존나 없네 지금.
놓은 김에 첫사랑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만 물어보세요, 첫사랑 이야기. 스타 garbage야 뭐야? Garbage 나라. 달, garbage는 trash라는 뜻이잖아. 어. 대타는 랭크 안 까여요. 날개치기 걸려요. 불꽃 타입도 얼음.
여자친구 왜 없어요?
나가세요. 여자친구 왜 없어요? 소개시켜주고 말해, 그런 거. 유튜브랑, 유튜브에 나온 파이랑 동일 개체냐고? 다른 개체야. 일본어잖아 이거.
제가 한 조이콘을 이 년 동안 썼더니 수명을 다한 것 같아서 그런데 조이콘을 새로 살까요? 프로콘을 하나 살까요?
어, 조이콘도 사셔야 되고 프로콘도 사셔야 돼요. 이게 닌텐도는, 닌텐도 스위치는 이 조이콘은 어 좋아요. 도깨비를 쓸 수 있겠다. 그 이거 스틱, 스틱이 이상이에요. 그래서 스틱에 쏠림 현상이 오는데 그 프로콘은 십자키가 이상이에요. 그리고 십자키가 잘 그 중복돼서 눌려요. 그래서 테트리스 같은 거 하실 때는 십자키가 필요한 게임을 하실 때는 그 뭐냐 조이콘을 쓰셔야 되고요. 대장이 어, 상관없어요. 그리고 본인이 혹시 그 뭐냐 <clears throat> 또 스틱이 필요하다 그럼 프로콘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둘 다 있어야 됩니다. 왜 둘 다 하자가 있나요? 몰라 몰라? 아, 이기겠는데 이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이거 영상화하면은 유튜브에서 난리치겠지. 방금 프레임 드랍 봤냐? 방금 프레임 드랍 봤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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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어? 방금? 방금 프레임 드랍 봤어요 여러분들? 방금? 방금 오 초 전에 봤어? 방금 프레임 드랍? 그들 봤냐 방금? 이게 이게 포켓몬 포켓몬스터 소드, 포켓몬스터 실드입니다 여러분들. 난감하네 근데. 음, 바로 뺄걸. 이번 스텔스록 타이밍에 뺄걸. 교체할걸. 에, 뭐 폭풍하겠지만. 곤란? 자해? 자해? 자해하면 즉시 티오디 티오디 <laughs> 온? 네네네. 자해, 자해하면 그 즉시 티오디 온? 일단 상관없어요. 파이어는 그, 그거에 안 걸려. 파이어는 그거에 안 걸려요. 파이어 뭐냐. 스텔스록에 데미지 받지 않아요. 자해가 의미가 없어진 순간입니다. 자해한 게 의미가 없어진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뺄걸, 자꾸 뺄걸이라는 후회가 들어요. 자, 자꾸 교체할 걸이라는 후회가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 폭풍.
유희왕이 똥겜인가요? 포켓몬이 똥겜인가요?
포켓몬이 똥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아, 포켓몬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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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똥게임입니다. 개똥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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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켓몬이 똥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어, 오케이, 오케이, 결론, 결론, 결론. 아, 대답해주세요. 대답을 해줬어요. 방금 파이어랑 대짱이가 대답을 해줬어요, 여러분들. 어, 포켓몬이 똥게임이라고 대답을 해줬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로, 진짜로. 네, 지금, 네, 포켓몬이 똥게임이라고 지금 대답을, 아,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포켓몬이 똥게임이라고 지금 불스, 불스, 불스. 봐봐요. 어, 안 냈네. 예, 예, 예. 여러분들, 어, 포켓몬이 똥게임입니다. 유희왕 포켓몬, 포켓몬이 더 똥게임이에요. 인정. 판결, 땅, 땅, 땅. 사형 삼 년. 네. 네네. 일단은 도깨비를 갈긴다.
그러니까 내가 더 똥게임인데 왜 유희왕이랑 비교하냐면서 지금 포켓몬들이, 예, 지금 포켓몬들이 내가 더 똥게임인데 날 왜 유희왕이랑 비교하냐면서, 네, 어, 화냈어요, 화냈어. 최강 역시 파이어야. 뭐 내야 되네 이거. 이거 뭐 내야 돼. 아, 이상의 꽃 코터스의 폴리곤 가이오가, 어, 이렇게 갈까? 우라오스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가이오가 대신에.
늙어서 그래 늙어서 니들은 서른 안 될 것 같아.
니들은 서른 안 될 것 같아? 우라오스 되게 좋긴 한데 가이오가를 포기해 좀 그렇다 이거. 어, 이렇게 하자 그냥. 이렇게 할게요. 검은 진흙 같은 거 주고 씨 뿌리면서 사이클 돌리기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엘풍과 메타그로스 다이맥스를 하고 싶지 않은데 이러면 이러면 굳이 다이맥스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솔직하게 엘풍한테 그 오폭을 하고, 솔직하게 엘풍, 엘풍한테 오폭하고, 그리고 여기서 뭐 열풍을 때려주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질투해볼 거 탈 걸 그랬나? 순풍, 자폭, 수리탄인데? 수리탄인데요 여러분들? 어, 어 존나 세 슈벌! 여러분들 수리탄인데요? 잠깐 뭐야? 지금 순풍 깔고 메타그로스 터졌어 지금. 상대방 두 마리를 릴리즈했어요 지금. 예, 제물 두 개, 두 마리를 제물로 바쳐. 대체 뭘, 뭘 소환하는 거야? 뭐를? 신의? 신의 카드? 신의 카드? 신의 카드? 여러분들 지금 두 마리 릴리즈해서 상대방. 네. 뭐야 이거 시다라세? 아 뭐야 이거. 예, 칼렉스, 칼렉스? 칼렉스 뭐야? 순풍이 내가 더 빨라요 여러분들. 칼렉스가. 칼렉스 순풍 하시더라도 내가 더 빠르지 이거. 네. 그쵸? 어, 다이맥스 가이오가 가자. 네, 수면가루야, 수면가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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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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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한번 해볼까, 얘들아? 한번 해볼까, 한번. 솔직히 외도볼 해봤자 이거 약점범 터트려주잖아요, 여러분들. 외도볼 하면 약점범 터트려주니까 한번 go? 한번 가봐. 사이드 체인지 하려나? 배우나 저거 사이드 체인지? 어, 얘가 할 게 없네. 얘 뭐하냐? 음,
근데 나만 코터스 연기 나오는거 그래픽 꼴 받냐?
방어? 연기 왜? 그래픽 왜? 그래픽 왜? 해봐 한번.
블리자드랜스 쓰고 지휘하겠다는 소리네.
어, 약점범 터트렸어요 이걸로.
크크크크. 근데 수면가루 당하는 순간 릴리응 나가리인데.
네네. 네, 약점범 터트렸어요 자기가 스스로. 공생.
아! 여러분들 상대방 지금 두 마리를 릴리즈하고 두 마리를 릴리즈하고 약점 뭐 세차게 휘두르게 터트리고 공생으로 구의 머리띠까지 줬는데 잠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우리 친구 지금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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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랄을 다 했는데 지금 잠이 들어버렸어요. 네, 우리 친구 지금 모든 진짜 온갖 그런 짓거리를 다 했는데 호식이 두 마리 수면 당했어 지금. 네네네네. 어 이거 아 근데 이거 이새거 그냥 죽겠네. 에, 뭐 그냥 죽자. 에, 다이맥스 할 순 없죠.
우라라한테 막혔다.
우라라한테 막힌 거죠. 그쵸? 우라라한테 막힌 거예요. 우라라한테. 아 그치 그치. <laughs> 우라라한테 막힌 거야. 존나 웃기네 이거. 네네. 열풍해. 에. 지휘. 뭐하는 놈이야? 지휘요? 들어가. 뭐 지휘는 지휘야. 지휘할 게 없죠. 자, 잠 자는 거 잠 오래 자라고. 아, 잠 많이 자라고. 아, 잠을 많이 자라고. 아. 오, 근데 눈을 빨리 떠요. 네, 잠을 오래오래 자, 빨리빨리 자라고. 어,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아니, 이겼지, 이겼지. 이겼어. 어. 구의 머리띠 블리자드 랜스 엄청 세긴 하겠지만은, 네네. 전혀 상관없어, 이제. 공생 폴리곤 투. 공, 공생 폴리곤 투. 여러분들. <laughs> 예, 예, 예. 공생 폴리곤 투. 네네. 랜스 광역기인 건 이해 안 되네요, 진짜로. 음, 고민인데, 언제 끝나냐? 순풍. 끝나지, 이번에. 내 다이월 쳐, 그러면. 에, 다이월 쳐요, 그러면. 이번에 끝나네, 순풍이 애초에. 에. 다이월 치는 게 안정적이지, 그러면. 어차피 이번에 순풍 끝나면은. 룸을 깔 수도 있나? 다이월 치자. 룸 깔 수도 있지만. 다이맥스. 여러분들, 저번에 어째, 어떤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유희왕 포켓몬 어떻게 더 존망 게임인가요? 봐보세요. 지금 유희왕 네가 열심히 모든 자원을 쏟아 부어서 패 모두 다 써가지고 최종병기 지금 붉은 눈의 드래곤 소환한 거야. 하얀 눈의 드래곤. 하얀 눈의 드래곤 소, 소환했는데 내가 운전 하나 뚝 탁 하니까 갑자기 포켓몬 없어진 거예요. 네, 없어집니다 지금. 네가 열심히 지금 소환을 했는데 애가 공격을 못해. 못 움직여 갑자기 그냥 이유 없이. 왜? 운잘당했으니까. 이것이 포켓몬입니다. 사이드 체인지? 의미 없고요. 네, 포켓몬이 더 망게임입니다. 다이그래스. 아!
저 엑조디아 네 장인데 카드 파괴당했어 지금. 어, 이번에도 사이드 체인지 위험한가? 사이드 체인지 이번에 더 쓴다고? 한 번 더 쓸 듯? 이런 거 여러분들 그 시청자 반대pick이 진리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반대pick? 네네네. 다이 월 치는데 왜 왜 왜 월이야? 왜 월이야? 왜 월인 대체? 아, 룸, 룸 치는, 아, 룸 깔려고, 룸 깔려고, 룸 깔려고. 아, 됐어. 오, 오히려 좋지. 룸 깔려고요? 아, 예, 예, 예. 영룸 깔어. 영룸 깔고, <laughs> 뭐냐, 그럼 박어. 영룸 깔고, 다이월 박어. 그럼 헤어스파우팅으로 끝이죠. 사이드 체인지 하더라도. 상대방 실수한 거야. 요, 영룸 깔고, 가이오가 다이월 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뭐냐. 상대방 룸 해제되고, 이제 그 다음에 헬스 파우팅이니까 끝이지. 사이드 체인지. 네, 다이 그래스 안 되고요. 실수한 거예요, 상대방 지금. 쫘랑, 쫘랑, 쫘랑. 가자. 우리 댕청한 유희왕을 좋아하는 친구. 재물 두, 시작부터 재물 두 마리 잡, 두 마리를 받쳐가지고 전개를 한 우리 친구 유희왕 하러 가라. 유희왕 요즘 재밌어. 아. <laughs> 네네. 가자고. 냉동빔. 높은 구간 아니에요. 그런 고, 고난도 플레이 안 합니다, 상대방들. 헤어 스파우팅. 지휘. 다이월 쓰시고 지휘를 하면 안 됩니다. 어, 저, 정확, 뭐야? 어, 되네, 이거? 어, 되네, 이거? 어, 되네? 오, 다이월 전기불, 어, 되는구나. 아, 다이맥스 전기불 나가는구나.
いでよ、ブルーアイズホワイトドラゴン。